기아 프라이드, 유럽시장 공략. 기아 프라이드, 수출명 리오가 유럽 소형차 시장을 공략한다. 기아차는 프라이드 해외 시장 조성을 위해 프랑스 샹파뉴 지역에서 유럽 지역 등 해외 자동차 전문 기자 380명을 초청해 프라이드 시승회를 최근 개최했다. 이번에 유럽 공략을 위해 선보인 프라이드 디젤 모델은 세라토 디젤에 이어 유럽 시장에서 선보이는 두 번째 승용 디젤 모델로서 유로 4 기준을 충족시키는 1500cc 디젤 엔진이 장착된다. 프라이드 1500cc 디젤 엔진과 함께 1400cc, 1600cc 가솔린 엔진 등 총 3가지 엔진으로 올해 유럽 시장 44,000대를 포함하여 올해 총 91,000대를 해외 시장에 수출할 계획이다.